안녕하세요, 멋삼입니다. 오늘은 월드보스 삼십사 단계 도전해볼게요. 자, 깰 수 있을지 과연. 어어. 삼식마야 좀 더 버텨줘. 삼식마가 죽었습니다. 오! 삼식마 있는 쪽 보다가 죽을 뻔했네. 오, 위험해. 스킬 쓸 때가 된 것 같은데. 어, 역시. 아, 화상 입었다. 그래도 스킬 맞는 것보단 나으니까 피했는데 하필. 오. 아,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응원해주세요. 오오오. 어어어어. 어우, 어우, 무섭다 이 녀석아. 와우와우와우. 와우. 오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왜 이렇게 빡세. 깨겠죠? 지금 눈동자 엄청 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화상 입었어 왜. 아. 어, 그만 때려. 피 없어. 잠깐만. 아니야. 오. 오. 오, 깼습니다. 아, 힘들었습니다. 자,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<laughs> 말도 꼬이네요. 플레이하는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